이천십삼 년의 기대주, 연기파 배우 김태훈이 케이비에스 일일 시트콤 일말의 순정에서 정우성 역할을 맡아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.
우리 일말의 순정에서는 예, 뭐 <laughs> 정우성이라는 이름에 걸맞는 아주 네. <laughs> 네, 아주 이런 외모와 또 <laughs> 그 굉장히 귀엽고 저는 뭐 예, 재밌는 그런 역할이라고 생각하고요. 그래서 네, 하여튼 잘해보려고 합니다. 네.
배우 김태우의 동생으로도 잘 알려진 김태훈은 시트콤 도전뿐만 아니라 오는 이십일 일 개봉을 앞두고 있는 영화 분노의 윤리학에 출연하며 이천십삼 년 기대주로 떠오르고 있는데요.
분노의 윤리학에서도 뭐 강하다고 하기엔 뭐 영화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조금 색깔이 달라요. 거기서도 뭐 어떻게 보면 되게 귀엽게 보실 수 있는 부분도 있는 것 같고요.
멋스러운 수트 패션을 선보인 김태훈은 극중에서 자신의 아역으로 등장하는 임시완과 외모를 비교해 눈길을 끌기도 했습니다.
근데 뭐 아까 이 클립 나오니까 훈이 형이 옆에서 어 똑같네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. 그랬죠? <laughs> 잘 못들었나요 제가? 네. 주변에서 그렇게 말씀해 주시니까 네. 뭐 야외 감독님들도 그렇고 네. 그렇게 전 믿고 있고 기자님들 별로 반응이 안 좋으시네요. <laughs>
한편 한승연, 임시완, 성규, 지오, 송지은 등 아이돌 스타들이 아역으로 등장하는 케이비에스 일일 시트콤 일말의 순정은 패밀리의 후속으로 오는 십팔 일 첫 방송됩니다.